가보자. 금방 들어가보자. 이리 와. 가을아, 이리 와. 이리 와. 응가 언제 할 거니? 나온 지가 얼마나 됐는데. 응가를 안 해. 너 변비? 여기 들어가. 우리 가을이 응가 빨리 하게 해주세요. 야, 우리 가을이 응가 빨리 하게 해주세요. 이리 와. 혀가 다 물 줄까? 가을이 물 줄까? 혀가 다 빠졌네? 물, 물, 물. 가을아, 물, 물, 물 먹어. 혀가 다 빠졌어. 일로 와. 먹어. 먹어. 가을아, 물. 아이, 그 자식 참. 뭐가 관심이 많아? 응? 가을, 물. 물 먹자. 물 먹자. 물 좀 먹어. 너 힘들지? 이제 힘들어, 지금. 자. 가려워? 뭐가 물었어? 모기다, 모기. <gasps> 모기 달려드는 거 봐, 자기 다리. 와. 털 다 붙이고 가서 목욕해야 되겠다. 아따가, 아따가, 아따가.